자, 이제 한번, 한번 빼보세요.
뺄까요?
빼고요. 예. 빼고요. 예, 그거 놔두고, 그죠? 요거를 제끼고요. 뒤로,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그 다음에 요거를 올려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이제 꺼내야 돼요.
이 부분이.
예, 여기. 그렇죠. 여기가 지금 이렇게 굽어 있잖아요. 안, 안 빠지겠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요쪽, 요걸 이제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요걸 이쪽으로 빼낼 수도 있고요. 반대로 저쪽에 팁 쪽으로 꺼낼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고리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예.
꺾어졌으니까 이쪽으로 빼내야 되는데요. 그러면 팁 쪽에 보시면은,
덩어리 졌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예, 요 노즐을 빼내 뿌리고요. 요걸 풀어가지고요. 예. 그리고 요 와이어를 잘라 보십시오.
잘라야죠.
예, 요거를, 요, 요걸 잘라 보세요. 그래야 빠지거든요.
이걸로 안 되겠는데.
어, 니빠 없어요. 저 있네, 저 니빠. 저기에 저 니빠. 그걸로, 요거를 이제, 어, 자르세요, 그게. 어, 혼자 잘 잘려요. 어. 그 자르고 요 팁을, 요걸 빼내 뿌려야 돼요. 요걸. 예, 이거는, 예. 요걸 빼내고, 예, 싹 꺼내세요, 그냥. 예, 빼내고 따로 놔두고, 그죠? 그 다음에는 이쪽에요. 그거 놔두시고요. 예, 뜨고, 요 농노즐을 가져와서 요걸 싹 빼보십시오. 요 와이어를 이제 이렇게 뒤로 집어서, 예, 예, 고개, 고리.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걸 쭉 빼내면 돼요, 이제. 예. 요걸 이제 감으세요. 이제 감으면서 빼내면 돼요.
어떻게?
농노도 빼뿌리고요. 넣고, 요걸 감으면서. 예, 그렇게 감으면서 이제 쭉 빼내면 돼요. 그렇죠. 쭉 잡 당기면 돼요. 그렇죠. 안 그러고 그냥 빼내뿌리면 나중에 관리하기 힘드니까, 그죠? 이렇게.
그래가지고는 이렇게 마무리 그냥 꾹 감아버리는 거죠. 이걸 그냥 빼버리면 길이가 너무 커가지고 관리하기 힘들어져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그거 이제 버리면 되고, 그죠? 감아가지고. 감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요쪽에서 이렇게 놓고, 그죠? 요렇게 한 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요, 이쪽을 들어가지고요.
예.
예, 예.
이렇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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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걸 이제, 예. 요걸 이제, 예, 비닐을 벗기고, 그죠? 비닐을 저 잡 당기면 벗, 벗겨져요. 그 당기면. 예, 그렇죠. 그걸 안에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나머지는. 요, 종이도 이제 벗겨내고, 그죠? 그 종이 요게.
어, 이거,
어, 어. 그리고 요 방향이요. 요 감겨 있는 방향 있잖아요. 그죠?
예.
요게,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요렇게요. 그러니까, 요, 요렇게요. 요, 요게 밑으로 이렇게.
여기 안으로,
그래서 여기 요쪽으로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요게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 밑으로, 그죠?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
요렇게요.
요렇게가 안으로 요래 넣으면 되겠네.
아, 아니요, 아니죠.
그러면,
안쪽이, 안쪽이, 요, 요쪽이 안쪽에 들어가야죠. 요쪽이 안쪽으로. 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안으로, 아, 안으로.
예, 거기 안, 요쪽이 안쪽으로 들어가야죠. 요 구멍 있죠?
예, 예.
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요게 세웠을 때요.
아,
그, 요, 요렇게, 여기 구멍이 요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 요게.
예, 예, 예.
여기 안쪽입니다. 예, 예, 그리고, 어떻게, 예.
내가 아웃고 요래 들어가면 되겠네. 그럼 이게, 이게 밑으로 이렇게 빠지고, 어,
그렇죠. 이래 들어가야죠. 그죠? 예, 그렇게 들어가야죠. 구멍을,
예. 그렇고,
구멍에 요, 요 구멍하고요. 요 구멍에 이제 그거하고를 맞춰가지고 살짝 열어가지고 천천히 이어보세요. 예, 예. 들어갔습니까? 구멍으로?
예, 구멍 들어갔어요.
홈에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요걸 이제 채우고요. 예. 요거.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요거 있죠. 요거를 잘 풀어내셔야 돼요. 요거를, 요걸요. 예. 아니면은 미 자르고 해도 되고요.
양모 피고,
그렇죠. 요걸 이제 롱 노즈를 가지고 이렇게 싹 풀어내셔도 되고, 아니면 요, 요 있네요.
요걸 잘라가지고 풀어도 되고요. 예. 아니면 이제 그걸 싹 풀어내셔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근데 코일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예. 그래가지고, 예. 뒤로 빼면은 이제 아마 쑥 빼지지 싶은데, 여기 그대로.
그대로요?
예. 이쪽으로 빼면 빼지죠. 예.
아, 그대로, 예.
그렇죠. 예. 놓치지 마시고. 그 다음, 예. 너무 빼지 마세요. 예. 그리고 요거를, 그죠. 밑에를 하나 잡고요.
예.
요 밑에를 잡고 여기를 자르세요. 예. 예. 예, 됐죠. 그 다음에, 예, 요거를 쫙 펴보세요. 요거를. 요거를 쫙 일자로. 예. 요 끝, 제일 끝에 부분을 잘 펴셔야 돼요. 일자로 딱, 예, 폈어요. 됐어요. 예. 펴고, 요거를 꼭 놓치지 마세요. 놓쳐가지고 이 풀리면 이제 난리 납니다. 예.
예.
그리고 요 손으로 요걸 뒤로 싹, 뒤로 해가지고요. 예. 뒤로 싹 돌려가지고, 요 중간으로요. 요 중간으로 코일을 싹 집어넣어 보세요. 예, 요 중간에 있죠. 예. 그리고, 예, 그런, 요, 요 중간으로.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예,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렇게 싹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요 로라 있죠. 로라에 요 홈 있습니다. 홈으로 여기 쏙 들어가야 돼요, 이게. 예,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예, 홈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요 홈에 이제 코일이 들어가도록 하셔야 됩니다. 와이어가. 예, 그렇죠. 요게 쏙 들어가도록 하세요. 들어갔어요.
예.
예. 요렇게 만드, 예, 그렇죠. 반드시 로, 요게 로라의 홈에다가 와이어가 딱 들어가야 돼요. 홈에 딱 들어가야 돼요. 요 홈에 벗어나면 이게 나중에 와이어가 돌아가더라도 이게 안 나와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요게 딱 반드시 요렇게 딱 눌려가지고 확인을 해 보시고요.
예.
요렇게 들어갔으면은 요 가압 롤러를 이제 이렇게 체크해요. 그죠? 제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올려주시면 돼요. 이제 그거는 놓으시면 돼요. 이제 그쪽, 그, 그쪽 손 놔도 돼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올려보세요. 됐어요. 예. 자, 예.
그다음,
그 다음에는요, 여기에 보시면은 인칭이라고 있죠, 여기.
예.
인칭. 인칭을 이제 눌려보세요. 예. 예, 로라가 이제 돌아가죠, 그죠?
예.
계속 누르면 돼요, 이제. 예. 그런데 요걸 누르면서, 그죠? 이쪽을 잡으셔야 돼요. 한 손으로 잡아야 돼요. 이쪽에, 이게, 여기 잡고. 왜냐하면은, 와이어가 나올 때 이 손에 느낌이 나와야 돼요. 예.
아,
그리고 그걸 계속 눌리고요. 예. 예. 어, 인칭을 누르면 이제 쭉 해요. 그리고 요것을 이제 잠깐만 넣어보세요. 자, 지금 전류가요. 전류가 지금 약 한 백사, 백오십 대잖아요. 그죠? 약, 그죠?
예.
그럼 백오십 대하고 요 전류가 높아지면은 이 와이어가 빨리 돌아가요. 제가 한 삼백을 높여볼게요.
예.
지금 요걸 기억해 놔야 돼요.
예.
나중에 다시 이제 백오십을 맞춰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한 삼백 놓고요. 이제 요 인칭을 한번 눌려보세요. 빨리 돌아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꼭 누르세요. 지금은. 그래서 손에 느낌이 오면은 그걸 놓고요. 다시 백오십으로 낮춰야 됩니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백오십을 하면 너무 늦게 나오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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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예.
예. 느낌이 와요. 그러면은 다시 백오십으로 낮춰보세요. 처음 상태로. 예. 예. 그리고 이제 인칭을 눌러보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와이어가 탁 나오면 스위치를 딱 놔야 됩니다. 자, 눌러보세요.
어? 막혔나?
탁 나오는 거 보고 스위치를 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푹 튀 나와버려요. 예, 조금만 더 나오게 하세요. 이제 한 번만 더. 예, 됐죠? 이제 여기다가 앞에 그 팁이 있었잖아요. 팁을 꼽으시면 돼요. 예, 그 팁, 예, 그렇죠. 예. 요거를 이제 프라이어, 몽키로 쪼으면 좋은데 프라이어로 한 번 더 쪼아보세요. 그 프라이어.
이- 이걸로 할까요?
아, 이걸 가지고 안 되고요. 그 프라이어 저거 있죠.
이걸로요.
예, 그걸로 한번 깍 쪼아보세요. 요, 요 부위를. 예, 그래가지고. 예, 됐어요? 예, 됐습니다. 그리고 노즐을 이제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 좀 청소 좀 하셔야 됩니다. 이 노즐이 막혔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한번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쏴보세요. 예, 용접을 한번 해보세요. 됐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